안녕하세요, 전인구입니다. 중국 주식 지금 저렴한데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요. 중국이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주는 덕분에 우리는 물가 인상을 최소화하면서 경제 호황을 누리게 됐습니다. 그 결과 중국은 경제 규모 이 위의 국가이자 세계 최고 수준의 지디피 상승률을 보여주는 경제 강국이 되었죠. 하지만 과거에 그랬다고 앞으로도 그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실제로 중국 경제에 대한 실체 그리고 우려가 되는 문제점들이 존재하는데요. 저는 그 중에 하나의 문제를 인구 구조라고 봅니다. 얼마 전에 중국의 인구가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십사억 명 이하로 떨어졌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는 인구 통계는 민감한 자료이므로 중국의 정부 부처가 인구 데이터와 그 영향에 대해서 의견 일치를 보기 전까지는 공개하지 않겠다, 이런 말을 발표했습니다. 인구 변동과 세계 경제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작년 구월에 영국에서 출간되자마자 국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던 인구 대역전을 토대로 앞으로의 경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인구 변동과 세계화가 금융과 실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굿하트 법칙을 주장한 세계적인 경제학자예요. 찰스 굿하트입니다. 그의 책 인구 대역전을 참고로 중국이 강대국이 된 과정과 그 속에서 나타나는 중국 투자의 위험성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경제는 세 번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첫째는 천구백칠십팔 년 농업개혁, 사기업 허용, 외국인 투자가 가능한 특구 지정이었어요. 하지만 국유 기업들이 경제를 장악한 상태였죠. 둘째는 천구백구십이 년 국유 기업의 민영화입니다. 금융과 핵심 부분을 제외한 국유 기업들은 민간에 매각되었습니다. 중국이 세계 경제와 좀 더 가까워지게 된 계기가 됐었죠. 이로 인해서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두 자릿수로 크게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구십 년대 말에 잠시 주춤하게 되는데요. 경제 성장률이 하락하고 부실 채권은 당시 지디피의 절반을 넘는 수준까지 됐었어요. 그래서 중국의 지도자들이 새로운 묘수를 찾아내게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 이천일 년 더블유티오 가입입니다. 미국이 소비를 위해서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던 시기와 맞아 떨어졌죠. 덕분에 신흥국으로 자금이 흘러가게 돼요. 그래서 세계 경제는 다시 호황을 누리고 중국은 강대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중국이 세계화 속으로 들어오면서 중국의 노동력은 글로벌 자본, 세계 무역과 통합이 이뤄졌고요. 반면에 미국의 제조업 일자리는 빠르게 사라져갔습니다. 결국 이것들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초래하는 원인이 되었죠.
세 번째는요, 역설적이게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공격적으로 중국이 경제를 대응하면서 성장하게 돼요. 신용을 삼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킵니다. 그러면서 공격적으로 경제 성장률을 견인했어요. 중국은 이제 선진국을 대신할 경제 성장의 엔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겨 썼을 때는 후유증이 있죠. 이 당겨 쓴 엔진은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 제조업 부동산에서 경기 둔화로 후유증이 발생됐고요. 이로 인해서 세계 경기도 같이 둔화하면서 이천십오 년에 유가 급락 그리고 무역 붕괴가 일어나는 원인이 되었죠. 신흥국의 제조업은 선진국과 다릅니다. 그래서 중국의 경제 충격은 인구 변동에서 원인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선진국은 자본이 저렴하고 노동이 비싸요. 신흥국은 반대죠. 자본이 비싸고 노동이 저렴합니다. 만약에 자본도 저렴하고 노동도 저렴하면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대표적인 국가가 중국이었죠. 모든 것을 활용해서 경제 성장을 하는데 활용합니다. 먼저 농촌에서 도시로 저렴한 노동력을 무한대에 가깝게 공급합니다. 이게 호구제도 덕분에 일자리를 구한 노동자만 도시로 이주하고 가족들은 농촌에 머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시 운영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금융정책도 자본 비용을 낮추는 데 주력을 했어요. 중국의 금리는 경제성장률, 인플레이션율보다 더 낮아요. 어, 말도 안 돼. 그게 어떻게 돼? 국가가 주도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중국의 경제는 연평균 십 퍼센트 성장합니다. 그런데 물가조정 예금 금리는요, 어, 알아봤더니 연평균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렇게 통제된 저렴한 자본이 어떻게 됐느냐? 가계저축을 국유기업으로 이동시켰다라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외 투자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식 소유를 할 수 있는 사람도 소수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저축 외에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중국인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 집을 사는 것으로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매입하는데 돈이 이동을 했고 지금도 과거에도 부동산 문제를 낳고 있다라는 거죠. 기술을 발전시켰던 방법은요, 해외 자본에다가 저렴한 노동력을 줍니다. 중국에 공장을 차리세요. 그러면 저렴한 노동력을 제공하겠습니다. 그럼 기업이 이익이 있다 판단하는 기업들이 넘어와서 공장을 차립니다. 그런데 공장을 차릴 때 무언가 give and take를 해야 되겠죠. 기술 이전을 해줘야 되고 물적 자본을 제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은 기술 이전과 물적 자본을 제공받으면서 빠르게 발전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의 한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제 중국의 경상수지 흑자는 이천칠 년에 정점을 찍어요. 그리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디피 성장률은 이천십이 년에 십팔 퍼센트라는 최고치를 기록하고 지금 급격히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생산 가능 인구가 줄고 노인은 급격히 늘고 있다는 신호죠. 루이스 전환점이 시작됐어요. 농촌의 잉여 노동력이 도시로 넘어와도요, 이제 경제적으로 이익을 내지 못하는 한계점에 도달한 상태가 지금입니다. 세계 제조업 공급망을 연결하면서 축적했던 이 자본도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천십오 년 붕괴 이후에 구조조정, 생산능력 감축으로 이어지면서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세계화가 급격히 진행되던 당시와 달리 세계화보다는 지금은 리쇼어링, 자국으로 공장을 들여오는 일이 벌어지면서 중국으로 물적 자본 투자가 늘어나는 상황이 어려워졌다 볼 수 있겠죠. 최근에는 또 중국이 아니라 이제 베트남이라던가 인도로 기업들이 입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술 향상으로 경제 성장을 이끌어야 되는데 중국으로 들어오는 외국 기업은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기술 유출에 대한 지금 견제가 심해지면서 과거처럼 외국 기술 확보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 중국 기술도 꽤 발전한 상태라서 세계를 이끌어갈 수준의 기술이 아니면은 중국 경제 성장에 그다지 도움이 되지도 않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한계점에 지금 봉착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혁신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이 교육과 훈련 수준이 높은 노동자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어디에 있느냐? 대부분 중국 해안 도시에 있어요. 내륙의 도시를 확장시키면서 균형 개발을 지금 꾀하고 있는데 핵심 인력들이 내륙으로 이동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안 가려고 할 겁니다. 결국 지금 뭐냐면 이 내륙 개발은 경제적 실익이 없는 인프라 공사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결국 부채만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만들어낸 해결책 중에 하나가 일대일로 사업입니다. 이 문제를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본 건데요. 중국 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초과 생산 능력을 일대일로 국가들로 수출을 하겠다. 그래서 지금 국내와 국외의 밸런스를 맞추겠다, 이렇게 하는 건데, 하지만 지금 일대일로를 하고 있는 해당 국가들이 대부분 경제가 어려운 국가들이라서 여기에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생산성이 나오기 어려울 뿐더러 이전과 다르게 이 국가들도 수익이 나는 거야? 자금 조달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부채 우리가 다 떠안는 거잖아. 이러면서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거기에 미중 무역 분쟁이 벌어지면서 이거 가입했다가 미국에 찍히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 좀 꺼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중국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인구 변동에 맞게 중국도 경제 체질을 개선해야 돼요. 하지만 중국은 정치 구조상 노동시장의 대규모 해고 같은 구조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개선이 필요한 곳은 대출로 인한 초과 생산인데요. 국유은행의 대출 상당 부분이 국유기업의 초과 생산을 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해결하기를 꺼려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국유기업의 부실채권을 정리하면은 많은 노동자가 해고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넌센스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이에 좀비 기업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채 출자 전환이 진행 중인데요. 국유은행의 피해를 단계적으로 상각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유은행의 대출을 다른 곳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의 대출을 연장해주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면 국가적으로 거시경제가 안정적으로 돌아서게 되는 계기가 되겠죠. 하지만 국유기업은 계속 대출이 필요해요. 그리고 지불 능력을 맞춰야 돼요. 결국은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다. 이 구조조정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 결과에 나타나는 게 제조업에서 노동 감축이 필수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 자본 대비 노동 생산성을 높여야지 생산성이 향상되는 건데 가격 경쟁력도 이렇게 맞출 수가 있겠죠? 그럼 그 과정에서 소비가 부진한 상태로 머무르게 되는 겁니다. 노동력과 인구 성장이 역전되고 전반적인 성장이 느려지면서 이제 무엇이 벌어지느냐? 가계 저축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초고령 사회로 돌입하는 이제 중국도 노인 부양에 대해서 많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이 노인을 위해서 정부 보조금이 들어가야 되고요. 또 노인들을 위한 서비스가 지급돼야 됩니다. 그럼 이로 인해서 늘어나는 세금을 누가 내야 되느냐? 노동자들이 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들이 반발을 할 건데 이 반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느냐? 임금 인상밖에 없다라는 거죠. 임금을 올리면서 세금도 같이 올릴 것이다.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인플레이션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저축의 매력은 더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실질 임금이 크게 상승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선진국에서 사례를 볼 수 있듯이 제조업 투자 감소로 이어지면은 생산성 향상이 천천히 이뤄집니다. 그러면 제조업에서 서비스업으로 노동자들이 이동하게 되는데 이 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더 노동 집약적으로 되고 생산성 향상이 더 낮은 업종에서 일하게 되는 겁니다. 결론을 내보면 출자 전환으로 은행의 자본은 상각이 되고 가계대출은 줄면서 자본 보충이 늦어지게 되는 거예요. 은행의 대출 능력이 감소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채가 큰 위기를 만들지는 않겠지만 이를 처리하는 과정 속에서 신용의 흐름이 제약되는 거고 이로 인해서 소비는 빠르게 성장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다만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생산성은 강하게 반등할 수 있다. 이거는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을 내볼게요. 이제 중국은 세계 물가 안정을 위해서 더 이상 이 역할을 하기 어려워졌다는 점, 중국은 인플레이션 압박이 현실되었다는 점, 인구 고령화와 금융시장 통제가 끝나면서 저축이 감소하고 경상수지 흑자폭이 하락할 것이라는 점, 지속적인 자본 유입과 경상수지 흑자를 내지 못하면 미국과 세계 채권 수익률에서 역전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점, 노동 절감을 통해서 생산성 향상을 위한 기술은 혁신에 달려있는데 이 과거와 달리 외국 기업의 도움 없이 해외 기업 인수를 통한 기술 취득 없이 기술 향상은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투자자라면 이런 큰 흐름을 이해하고 중국에 투자하는 게 좋겠죠. 이런 흐름을 읽었다라고 하면 이 과정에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좋을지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저라면요, 중국의 노령화로 인한 건강, 헬스, 의료, 안마기 등 관련 기업들이 수혜를 보지 않을까 생각해요. 실제로 중국 안마기 시장은 인구 노령화로 인해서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중국 같은 경우는 소형 안마기 중에서 가장 잘 팔리는 게 발 마사지 기기예요. 이 비중이 절반을 넘습니다. 하지만 소득이 증가하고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할수록 대형 안마기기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안마 의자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연평균 이십삼 점 칠 퍼센트씩 시장 규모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바디프렌드도 중국 시장에 진출해 있고요. 중국의 토종 브랜드인 로탈, 오가와, 아이레스트도 주목할 만한 회사들입니다. 원격 의료에 대한 수요도 늘고 있어요. 중국 주식 중에서 핑안 헬스케어가 중국 최대 원격 진료 플랫폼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중국 최대 민간 보험사인 평안보험의 자회사입니다. 평안 굿닥터라는 의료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온라인 약국 그리고 원격 의료가 주력 매출이에요. 이외에도 알리헬스, 징둥헬스 주식들이 있습니다. 중국의 땅이 넓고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십이 점 칠 퍼센트라는 것을 고려하면은 원격 진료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제가 참고한 책은 인구대역전입니다. 이 책에는 중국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인구 변동, 인플레이션, 금리, 포퓰리즘, 주식, 고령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데요. 세계 경제는 지금 저물가, 저금리, 불평등 시대가 가고 고물가, 고금리, 불평등이 완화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경제를 읽는 눈을 기르고 싶다면 꼭 한번 볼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